봐봐. 짐 챙겨가지고 2시에 출발해야 되니까 대충 때우다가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방송 하나 척 하면서 가자. 어? 어쩔 수가 없다, 친구들아. 오늘 왜냐면 비행기를 타야 돼서, 그러니까 2시에 공항 가야 돼서 어쩔 수가 없다. 자, 31번 가보자. 초콜릿 한 10개 사자, 10개 사자. 여기가 이집션 바자르야? 여기네. 31번 가게 가보자. 초콜릿 사야 되나, 뭐 사야 되노? 초콜릿 말고 그 맛있는 걸로 사보자. 맛있는 걸로 해가지고. 하여튼. 보스 테슬림 형님. 형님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예, 형님. 아, 여기 900이.
네, 언제 집에 갈게요?
오늘 가요, 지금.
오늘 가요.
형님, 맛있는 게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제일 인기는 이거랑, 잠깐만요, 이거요.
이게 카이막이죠?
kaymak 이거요. Kaymak 먹고 싶어요?
잠깐만요. 한번 먹어볼게요. 카이막 괜찮아. 형님, 이거 조금 작은 박스는 없죠, 이거보다.
네, 작은 박스 있어요. 이 박스가 500리라요.
예.
하지만 이 박스 같은 사이즈 500g이에요. 이거 400리라요.
아, 그래요? 박스가 달라서 그런 거예요?
네. 응.
이게 좀 이쁘다.
빈 박스만 100리라요.
이게 좀 이쁘다, 근데. 이 선물 줄 거면 이렇게 해야지.
이것도 괜찮아요. 시어머님, 장모님 사이즈 이거요.
그래요? 형님, 이거 일단 10개 주세요, 형님.
사장님 얘 엄청 유명한
500g, 이거 5kg야, 이것만 해도. 이 가방에 다 들어가겠네. 이거 작은 거 있네. 작은 건 얼만데? 아, 씨, 좋대. 큰 걸로 했네. 아이고, 씨, 헛바 데미지네. 이거 200리라네, 이거는. 아, 이미 다 썰었다. 좋댔다. 이거 한 5개만 더 사갈까? 5개만 사가보자. 근데 이거 어떻게 준단 말이가. 이거 너희들이 집에 와서 갖고 가야 돼. 어? 몇 개 보내줄게. 이것도 5개 주세요.
네. 아.
이거 만들고 있어. 아, 막둥이 그래.
사장님 꽃미남 모자 선물로 받으면 1000개.
저기요.
응. 예?
이거 여기 하나 선물 있겠네.
네.
아, 선물을 왜 이렇게, 아, 저 근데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어요.
네. 당신 큰 선물.
저 꽃미남 모자 선물 받고 싶은데.
네, 아니요. 그냥 3일 전에 한국 사람 선물했어요.
응시나 시청자들 기쁜 기준이 어떻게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네, 미안합니다.
돼도 난 잘 듣고 있는데 나도 포함되는 거냐?
아, 아니야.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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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감사합니다.
진열장에 저거 소리가?
아니, 저거 향수. 저거 먹는 거 아니야. 향수야. 뭐 다 먹으라 카노. 예.
기억해요? 하나 엄마한테 선물했어요.
엄마한테 선물했다고요?
사장님, 이 가루.
네, 이거 팬데믹 시간.
예?
당신 팬데믹 시간 여기 왔어요. 알아요?
팬데믹 때, 아, 맞아요.
네, 이거 하나 또 엄마한테 선물이에요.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그때, 근데 4년 전에 왔을 때는 진짜 뭐 하나도 안 샀거든. 진짜 산 게 없어. 산 게 없는데 그냥 공짜로 다 줬어, 그때는.
아저씨 볼뽀뽀 10만?
이렇게 진공 포장했어요.
지소말리.
더 다른 맛 먹고 싶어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저 한번 뽀뽀 한번 해도 될까요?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네, 저도 감사합니다.
이 뽀뽀는 50점.
뽀뽀 한번 해도 돼요.
<laughs> 저도. 뽀뽀.
잠깐, 한 번만 더 해주세요.
<laughs> 아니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미친 사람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horts로 많이 봤습니다.
아, shorts로 많이 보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Bir tane yapacağız.
저기, 이거 한 개씩 서비스. 한 개씩 하세요. 아, 한 개씩 하세요. 한 개씩. 아, 한 개. 다. 자, 한국 사람 또, 파이팅. 계산해주세요.
계산하십시오.
예.
저기요, 이거 저는 하나 선물했어요.
예.
맞아요?
아, 맞아요.
10개, 그러면 6,250이에요.
오케이, 6,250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우리 다른 물건 가게 48번에 또 가세요.
예. 공정하지.
48번에 가면 10% 할인 다 한국인. 네, 꼭 가세요, 지금.
48번에 또, 아, 48번 알겠어요. 아우, 좆됐다. 지금 48번 가면 또 할인해준대.
3 tane öğrenci geldi. Ben de arkada 3 tane öğrenciye verdim.
48번 갔다가 가야 된대.
네, 안녕 가세요.
네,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48번 일로 가야 되죠?
여기로 왼쪽으로 도와줄게요.
왼쪽으로.
같이 갑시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여기 왼쪽으로 오른쪽 두 번째 가게.
장사했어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48번에 왜 못 판다고? 48번, 여기가 48번이야. 48번, 맞잖아. 예. 뭐예요? 사진. 아, 사진이요? 아, 예. 방송 나오셔도 되나요, 혹시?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뭔가 그냥 가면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아, 예. 아, 사진 어떻게 찍을까요? No famous.
He's famous.
감사합니다.
이 사람 누군지 아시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행 재밌게 하세요.
재밌게 놀다 가세요.
네, 재밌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실시간 안 보실 거야. 실시간 보면 큰일 나. 요새구리 좀 살래, 그래가. 몇 개만 사보자. 왔을 때 사지 또 언제 사겠노? 이거 주이소. 이거, 저기, 할인 받았어. 할인 카드.
My 삼촌.
3천, 3천.
10% 할인이세요.
10% 할인 맞아요. 아, 3천. No famous, no famous.
Really?
예, 예.
120. This one.
응.
10% discount.
오케이, 오케이.
This is Kakao Talk?
One minute.
너 push, 너, this YouTube, YouTube.
Oh, YouTube. I see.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at is your channel?
수기릿.
One minute, one minute. YouTube. Oğlum, bekle.
오케이. Thank you.
This one?
Yeah, this one.
야야, 나는 너한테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생일 부탁 her
Gel.
네.
Fotoğraf çekebilir miyim abi?
Gel gel.
Meşhur.
Meşhur mu?
Yes.
Meşhur 1 milyon 500 kişi şu an sizi takip ediyor.
Ne diyorsun ya?
Ben size attım, buraya attım. Hani bu 하지 마세요.
엉망이 수박을 못하는 건가요?
<laughs> Bu 하지 마세요.
BJ님요.
Süper.
대한민국.
Bana atar mısın abla ya?
대한민국.
Ah.
Bana paylaşır mısın?
대한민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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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구 생일이에요?
네?
Bana paylaşır mısın? Kimin doğum günüydü?
Benim.
Ha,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You have an Instagram?
네.
No Instagram.
No Instagram, only
On YouTube.
코리아,
YouTube.
Yeah.
코리아 헌재 나라.
Korea, Korea, Korea.
헌재 나라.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한테 얘기할 게 아니다.
Yeah.
야.
That's my friend, this good, good man.
야.
You this for your artist? How many pieces? Hi. Good morning.
아, good morning.
This Baba Grande oğlum.
아, 그래도.
Ha, adam görsün gözleri.
Şey.
Ha.
제이.
Şöyle dükkan.
Bunlar
Baba bir şey yazmıyorlar değil mi onun için? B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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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ekt
유튜브, 유튜브.
YouTube.
bak bak el sallıyor bak.
Hello.
유튜브.
Babayı görünce coştular yemin ediyorum.
Yes.
Hı.
Bak bu Ali Baba.
Hamza nerede?
Ali Baba.
Ya Hamza'yı göstereyim de.
Ali Baba.
Sarışınları seviyorlar.
Dursun'u sanı. Dursun.
Buradan da
Dursun. Bak Dursun is very famous. Model, artist.
I love Korean girl.
bak Türk bayrağı atmışlar görüyor musun?
Only woman.
Baba yayın açtılar. Sürekli
Ne çıktı? Ulan çıplak adam çıktı. Ha.
Love.
Oğlum. Ha.
kalp geldi anasını satayım. Coştu buralar.
Oğlum, which kind of YouTube you have? Allah, take it. Take it down. Take it.
İmle yayın kaldı.
음지라서 싫대.
Terk et lan burayı.
오케이.
Yürü lan.
음지라서 싫은가 봐. 음지 나오고 나서 바로 줬어. 아. 가자, 오케이, bye. 가자, 가자, 가자. 라운지나 가자. 차 타고 가면 몇 분 걸리노? 차가 더 오래 걸린다. 교통체증 때문에 여기 유턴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걸어가야 되는데, 아, 겁나 무겁네. 걸어가자, 일단. 걸어가자.
China, China.
Korea, Korea.
Korea, Korea.
야.
너 방송에서 얼굴.
100 lira. Printer yapıyor.
하게 해줘 있어, 원하더라도.
Okey mi?
아, 하게 해줘 있어. 왜 앉으라고 해?
Smile.
Smile.
Bunu biraz böyle al, böyle böyle. He. Teşekkürler Korea.
내가.
Teşekkürler Kore.
되는겨?
Oo Korea. Çok güzel oldu Korea.
대충, 너무 대충 찍어주는 거 아이가, 근데?
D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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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öyle. Harika.
나 진짜 아니야. 억울하다고 억울해.
이게 먹고, 이게. 문이 없는데?
Güle güle.
이 다리가 근데 흔들려, 여기 다리가. 차 지나갈 때마다. 어? 떨어뜨려라, 떨어뜨려라. 떨어뜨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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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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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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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안녕하세요, 기린님.
드디어 나왔어. 인성이 아니고 저 양반 사기꾼이야. 저거 사기꾼이야, 저거. 지호, 지호 없나? 지호야. 지호야, 드디어 했다.
구두솔 미션 성공 크크크.
지호야, 드디어 했다.
드디어 했다. 이거 앞에 스토리를 알아야 존나 웃긴데 내가 사기 당했었어. 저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야. 야, 방금 구두솔 찬 거 그래서 존나 사이다 같네. 구두솔 스토리를 말해달라 그랬는데 구두솔 이거 떨어뜨린 척하고 내가 말 걸잖아. 그러면 좀 구두를 공짜로 닦아준다는 식으로 해서 유혹을 하는 거야. 유혹을 한 다음에 돈을 받아먹는 좀 사기 기법이야. 내가 온 둘째 날에 당했었어. 더 세게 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물에 던졌어야 되는데 구두솔 바닥에 던졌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타이밍 존나 좋았어. 내가 진짜 제발 떨어뜨려라 떨어뜨려라 그러니까 진짜 구두솔이 떨어진 거 아니냐. 존나 오늘 스토리가 좀 깔끔했다, 맞지? 그래, 다들 감사합니다. 제 터키 방송 너무 감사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션 올려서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